감사합니다. 우리는 종종 뉴스에서 예기치 않았던 여러 가지 재난과 사건, 사고에 대한 소식들을 종종 접하게 됩니다. 얼마 전에 그 뉴스를 보니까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그 식당에 차가 덮쳐서 16명이 다치고 또 3명이 크게 이렇게 중상을 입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또 지난주였던 것 같은데 경기도 오산시에서 달리던 차에 그 옆에 세워져 있던 그 고속도로 옹벽이 갑자기 무너져서 그 차를 덮쳐서 운전자가 사망하는 그런 사고도 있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더 심각했던 자연재해들도 많이 있었죠. 오늘 기사를 보니 러시아에서도 큰 지진이 나서 쓰나미가 몰려왔다는 그런 소식도 들었는데, 아이티에 일어났던 지진이라든지 또 일본을 덮쳤던 그 거대한 쓰나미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당하고 또 심지어 죽임을 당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 중 대부분은 사실 막상 지진이 일어나고 또 쓰나미가 닥쳐오기 직전까지는 자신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 잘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갑작스럽게 그런 끔찍한 참사를 겪게 된 것이었죠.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이것은 사실 여기 있는 우리들에게도 그게 크게 다르지 않은 사실입니다. 우리 역시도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 알지 못하고 또 그것을 장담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세계 사망률 보고를 보면은 물론 이게 정확한 수치는 될 수 없겠지만은 하루에 대략 한 15만 명 정도가 사망을 한다고 합니다. 이를 시간으로 환산하면은 매 시간당 약 6천 명 정도가 죽고 있고 1분당 100명 정도, 또 1초당 약 2명씩 그렇게 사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2명씩 죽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 숫자에는 자연스럽게 생을 마감하는 그런 사람들의 숫자가 많이 포함되어 있겠지만은 또한 불의의 사고나 뜻하지 않는 그런 여러 가지 질병으로 생을 마치는 사람들 역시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안연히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사실 하루에 죽는 이 사람들의 이 숫자의 사망률에 우리 자신이 절대 포함되지 않을 거라 누가 확실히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발 뻗고 또 편히 누워 먹고 자는 그 우리의 안식처에 예기치 않은 재해가 닥친다면 우리는 순식간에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건강했던 사람도 또 수천억 대의 재산을 가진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막을 수 없고 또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사람이 사실은 한 치 앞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불확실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게 모든 사람에게 사실 보편적인 진리인 것 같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것이 사실이 아닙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앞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한 치 앞도 장담할 수 없는 불확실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이 보편적 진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이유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여러분 인생의 모든 일이 절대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아래서 일어나는 것임을 분명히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것은 그 어떤 일도 결코 일어날 수 없음을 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우리 머리카락 하나가 땅에 떨어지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루어지는 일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내일은 여러분 불확실한 미래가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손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이 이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사실 너무나 불확실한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두 여인을 봅니다. 그들은 나오미와 룻입니다. 룻기 1장에서 이 룻은 시어머니인 나오미와 함께 이스라엘로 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 그렇게 결정합니다. 룻은 이방 여인이었고 또 남편은 죽어서 없고 자식도 없습니다. 그런 그녀가 시어머니를 따라 낯선 이스라엘로 간다는 것은 사실 세상적인 그런 시각으로 볼 때에는 아주 미련한 결정이었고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미련해 보이는 바로 그 길을 선택했죠. 왜냐하면 그 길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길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나오미와 룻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사실 돌아왔다고 해도 그들에게 지금 어떤 희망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스라엘에 임한 기근을 피해 이 나오미의 가정이 모압 땅으로 떠났었는데 여러분 거기서도 모든 것을 잃고 지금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이스라엘 땅에서도 이 나오미와 룻에게는 먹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기근이라는 심판을 지나 양식을 얻게 되었지만은 이스라엘로 돌아온 이 나오미와 룻은 여전히 기근 아래에 있었습니다. 상황은 변한 것이 없었죠. 오히려 그들이 처한 그 상황은 더 열악해 보이고 더 암담해 보입니다. 그래도 뭐라도 해야 하기에 룻은 밭으로 나갑니다. 마침 보리를 추수하는 시기였기에 일꾼들이 추수하다 땅에 떨어뜨리는 이 보리 이삭이라도 주워서 양식을 삼고자 밭으로 나갔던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또한 하나님의 율법에 근거한 그런 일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안에 있는 약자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 즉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기 어려운 이런 약자들을 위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중 하나가 추수할 때에 떨어뜨린 이삭을 다시 돌아와서 줍지 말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위하여서 남겨두도록 하신 그런 명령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룻기의 배경이 지금 사사시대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때에는 어떤 일이 있을지 장담할 수가 없었습니다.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가 떨어진 보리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하라라는 이 율법의 말씀은 여러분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2장 2절에 보면은 룻이 나오미에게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율법이 명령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지만은 이것이 당연한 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따라 약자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런 사람을 만나야지만 이삭을 주울 수 있었던 그런 상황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타락한 사사시대에는 남자들이 추수를 하고 있는 밭에 여자가 홀로 가서 이삭을 줍는 일은 그 자체로 위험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보아스가 룻에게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자신의 밭에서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풉니다. 그것은 룻으로 하여금 마음껏 이 보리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해준 것일 뿐 아니라 다른 밭에서 보리 이삭을 주우려다 마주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과 어려움들로부터 룻을 보호해주는 그런 일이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스라엘 땅에서 룻은 지금 앞으로의 일을 내다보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저 그날 먹을, 하루에 먹을 양식이라도 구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밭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그녀는 보리를 베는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며 이삭을 주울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룻은 보리를 베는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며 열심히 이삭을 주었죠. 여러분, 그렇게 보리 이삭을 줍다가 여러분 우연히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밭의 주인인 보아스는 또한 정말 우연히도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에 가까운 친족이었습니다. 또한 룻이 이삭을 줍고 있던 그때 마침 우연히도 주인인 보아스가 밭에 나왔다가 이 룻을 보게 됩니다. 이삭을 줍는 여러 소녀들 중에서 룻이 보아스의 눈에 들어왔죠. 그래서 옆에 있던 사환에게 저 소녀가 누구냐 그렇게 묻죠. 그리고 그녀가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 룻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마침 보아스는 이미 소문을 들어서 룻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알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진행된 이 일련의 일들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보아스는 룻을 불러서 그녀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밭에서 안전하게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여러분, 아무런 희망도 없었고 당장 먹을 것도 없었던 불확실한 그런 내일을 마주하고 있던 룻과 나오미였습니다. 막상 보리삭을 주우러 집을 나설 때만 해도 어떤 일이 있을지, 식량을 얻을 수나 있을지 여러분 전혀 알 수 없었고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룻과 나오미는 보아스를 통해 안전하게 보호받고 또 식량을 얻을 수 있는 여러분 안식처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룻에게 일어난 이 일들을 아주 또 직접적이고 노골적으로 우연히라는 이런 말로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이르게 되었더라. 마침 아주 우연히도 보아스가 밭에 나왔다가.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룻기가 사용하고 있는 아주 반어적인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룻에게 일어났던 이 일련의 상황들을 통해 지금 룻기가 정말로 말하고 있는 것은 이 모든 일들은 결코 우연히 되어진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룻은 이방 여인인 자신에게 왜 이런 은혜를 베푸시냐고 보아스에게 질문을 하죠. 이에 보아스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룻기 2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보아스는 지금 이 일이 룻이 행한 일에 대해 여호와께서 보답하시는 것이며 온전한 상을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룻은 여호와의 날개 아래에 자신을 의탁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고향과 가족에게로 돌아가지 않고 나오미를 따라 이스라엘로 왔습니다. 어떤 희망이나 분명한 기대가 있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더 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될 것이 자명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은 하나님의 손에 자신의 내일을 맡겨드렸습니다. 룻은 일이 어떻게 될지 몰랐습니다. 그녀에게 내일은 보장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룻은 몰랐지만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룻의 내일은, 여러분, 룻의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룻을 하나님의 날개 아래 품어주셨습니다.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또 선하게 인도하셨습니다.
룻에게 일어난 이 모든 일은 사람의 편에서 보면 그저 우연히 이루어진 그런 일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편에서 볼 때 이 모든 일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진행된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룻에게 직접 나타나서 보아스의 밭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룻을 위한 처소를 미리 예비하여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어두운 사사시대에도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이자 또 엘리멜렉에 가까운 친족인 보아스를 보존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버지와 같은 그 사랑의 손길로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룻이 있어야 할 그곳으로 룻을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룻에게 하나님이 그녀를 위해 무엇을 계획하고 계셨는지 말씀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모든 것을 일일이 다 말씀해 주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 분명히 알고 또 확신할 수 있는 것은 그 하나님의 모든 계획들이 우리를 향한 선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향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한 선하신 뜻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뜻과 계획을 바로 우리의 유익을 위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기 위해 이스라엘로 왔던 그 룻의 선택이 여러분 어리석은 것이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자주 스스로 자신의 삶을 통제할 수 있고 지금도 통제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 자신이 내 삶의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을 하고 계획을 세우곤 하죠. 다음 주에 또 다음 달에 내년에 나는 이런 일을 하고 또 저런 일을 할 거야. 나는 이런 공부 과정을 선택했고 이것은 나에게 아주 좋은 기회들을 제공해 줄 것이 틀림없어. 나는 이 방향을 선택했고 이것을 통해 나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것이고 또 성공하게 될 것이야. 우리는 마치 다음 주, 다음 달, 그리고 내년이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는 것처럼 확신하면서 내가 생각하고 또 내가 계획한 일들이 잘 되어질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믿어야 합니다. 의심하면 안 됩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도 물론이지, 네가 정말 원하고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한다면은 할 수 있다, 될 수 있다 그렇게 격려합니다. 중요한 것은 네가 그것을 얼마나 원하고 또 확신하면서 노력하는가에 달려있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죠. 오늘 이 시대는 이러한 것을 건강한 자아상으로 내세웁니다. 내 인생을 내가 통제하고 내가 다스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사실 오히려 정반대의 것을 말합니다. 세상이 건강한 자아상이라 말하는 그것이 사실은 어리석고 허탄한 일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럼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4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 야고보서는 우리 인생이 잠깐 있다가 금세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참으로 진리입니다. 우리도 안개처럼 갑자기 사라질 수 있습니다. 갑자기 머리에 작은 혈관이 터질 수도 있죠. 동맥이 막혀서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차리지도 못하는 사이에 암이라는 그 작은 덩어리가 우리 몸을 잠식해 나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설교 처음에도 언급했지만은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 인생은 수많은 불확실성들과 위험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질주하는 차가 우리를 덮친다면은 우리는 다시 집으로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고 통제하고 있다고 자주 착각하기는 하지만은 물질과 재산, 건강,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자녀 양육 등등의 이런 모든 일들에서도 반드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고 또 자신의 통제 밖에 있게 되는 여러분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문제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여러분, 실로 모든 사람은 이 땅에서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습니다. 누구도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며 누구도 스스로 자신의 삶을 온전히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죄로 인해 죽음의 권세 아래 사로잡힌 모든 사람들은 사실은 이처럼 연약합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금 우리의 계획과 이상은 아무짝에도 소용없는 것이니 그것들을 내려놓으라 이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내일 일은 모르는 것이고 보장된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 그냥 너무 노력하지 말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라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우리의 약함과 무지함을 무시하고 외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내가 나 자신의 삶을 통제할 수 있는 것처럼, 내가 내 삶의 주인인 것처럼 여러분 교만함에 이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먼저 우리 자신의 현실을 분명히 보게 하십니다. 우리 자신의 무지함과 연약함을 깨닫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때에 우리는 그 모든 것 뒤에 숨겨진 비밀, 그 진리로 우리의 시선과 또 우리의 마음을 바르게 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 나는 내 삶을 온전히 통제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이 진리에 여러분 우리 자신을 온전히 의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의 선택은 결코 어리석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선택은 여러분 옳았고 가장 지혜로운 것이었습니다. 룻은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자신이 놓인 현실을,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는 전혀 통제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룻이 할 수 있는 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자신을 온전히 의탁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곳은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안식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그 룻을 마치 암탉이 새끼를 자신의 날개 아래 모으듯이 품어주시고 덮어주셨습니다. 가장 선한 길들을 예비하셨고 가장 정확한 때에 또 가장 정확한 방법으로 그녀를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개와 같이 잠시 왔다가 사라지는 이 불확실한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 여러분, 우리는 어디서 어디로 피하고 또 무엇을 의지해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불확실한 인생이 아니라 확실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장 지혜로우셔서 가장 선하고 좋은 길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크고 또 전능하셔서 모든 것을 그분의 뜻대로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모든 일이 우리의 유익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내일을 또한 미래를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앞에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닥쳐올까 그것을 염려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내일과 우리의 미래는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여러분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손을 여러분 붙잡고 의지하십시오. 그때 우리는 심지어 예기치 못했던 그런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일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 아래에서 허락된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복되다 고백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깊이 깨닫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것이 우리가 지나온 그 모든 길도 지금 이 순간도 그리고 우리의 내일도 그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진실로 믿고 고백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또 잘 될 때나 어려울 때나 오직 하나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고 또 오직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는 참으로 지혜롭고 복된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로 굳건하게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